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나만두입니다.
순대일까요?
저기요, 순대씨.
네.
여러분, 제가 2주 동안 영상을 못 올린 것 같은데 왜 못했냐면 시간도 없고 바빠가지고 계속 못했는데 다음에 이제 또 할 수도 있으니까 영상 올리는데 어쨌든 근데 오늘은 모아보기를 또 할 겁니다.
네, 소라소니.
<laughs> 예? 어쨌든 그때 이거 유튜브 접습니다라고 거짓말 치고 모아보기 2개를 했죠. 그때 이제 그러면은 모아보기 2개 했으니까 이제 배드타임 스켈레톤 언더테일 샌즈 보스전을 보도록 하시죠. 오늘은 언더테일 샌즈 보스전.
정말 재미없겠다.
<coughs> 아유, 이때 진짜 여기까지의 이 세 가지 영상들을 전부 하루 만에 만들었습니다. 진짜예요.
더는 참을 수 없을 것 같아.
제가 여러분 약간 감기 걸렸는데 좀 거의 다 나아갔는데요.
매번 거짓말로 흔들어 난 나를.
코로나는 아니고 여러분들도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네, 따뜻하게 항상 하세요.
모든 게 다 상처로 남아 이미 어긋나버린 너와 나.
순대씨. <laughs>
하루하루 쌓여가고 있는 식어버린 내 맘.
아, 이때 실수해서 죽었는데 여기가 진짜 전문이었어요.
이제 내겐 이 자리는 없어.
솔직히 여기보단 딴 건데 어쨌든
돌이킬 수도 없어.
네, 이렇게
지쳐가나 봐 내가.
하고 있는데 하얀색은 맞으면 일단 안 되고 주황색은 계속 움직여야 되고 하늘색은 파란색 그거 뼈다귀가 여러분 파란색은 안 움직여야 되는 것 같아요.
Bye bye bye, leave me by. There's no reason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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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son why.
아마 그럴걸요.
놓아줄게 널 이제는 leave me by.
샌즈 사실 잘 몰라요. 까먹었어. 아, 이때 좀 실수 많이 했어요.
But you still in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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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my mind.
이제 여기 올라가는데 여기서 실패한 적이 좀 있는데 여기 한 개 나오는데 저기 일부러 한 적도 있고 맞은 적도 있어요. 여기가 오, 아, 이거 왜 이렇게 긴장돼? <laughs> 여기까지는 일단 휴대폰으로 했거든요.
흘렸었던 눈물이 이젠 아까워 견딜 수가 없는 걸.
지금 순대씨 옆에서 무한의 계단하고 있는데 예, 그래도 보고는 있을 거예요. 맞죠?
보고 있습니다.
이때 떨어졌는데 근데 겨우 살았습니다.
이제 너는 내 안에 없어.
역시 이때 제 실력은 어디 가지 않았군요.
후회와 또 미련도 더는 없어.
<clears throat>
사람들은 내게 말을 해 널 잊어버리라고.
여기서 이제 요거 한 번만 더 피하면 됐을 겁니다. 좀 맞네요.
넌 절대 좋은 남자가 아니래.
이게 할 때마다 근데 하트 체력이 계속 차요. 근데 여기가 전문이라고 제가 말했죠.
나만 모르고 있던 네 모습 바보 같았던 나.
여기서 올라갔다가 자 내려가고 다시 또 올라갔다가 올라가지, 아 잠깐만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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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me bye. There's no reason why reason why.
올라갈라 했는데 내려갔네요. 어쨌든 여기서 다시 점프하고 내려가서 또 올라갑니다. 또 내려가고 점프.
놓아줄게 널 이제는 leave me by.
진짜 전문 맞네.
But you still in my mind in my mind.
어쨌든 근데 뭐 컴퓨터로 하는 그런 분들보다는 아니죠. 네, 이렇게 해서 가네요. 저건 한 대 맞아야 됐어요. 아, 저것도 맞아야 됐어요.
오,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네, 이제 보고 있네요, 순대씨가. 근데 한 대 맞았어요.
아이고, 미스.
계속 미스네. 여기 가스트 블래스트 나왔었나?
영원할 것만 같았던
아, 아니었구나.
이 점프하고 점프하고
여기가 좀 사기, <coughs> 여기가 좀
그때의 너와 내가 다시
조금 어렵다고요.
죽었어요.
시작한다면
근데.
어?
바뀌었을까?
조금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죽었네요.
그럴 리 없겠지.
아, 죽었다.
넌 또 항상 내게
카메라 조정이 잘 안 맞다.
솔직히 진짜 못했어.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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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순대씨는 영상도 없잖아요.
만들 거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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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me by.
아, 다시 안 한다.
There's no reason why reason why.
그리고 한번
놓아줄게 널 이제는 leave me by. But you still in my mind, in my mind.
순대씨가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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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me by.
아까 전에 그 짬뽕이 먹고 싶대요.
There's no reason why, reason why.
저도 먹고 싶어요. 봐봐, 계속 짬뽕거리네요.
놓아줄게 널 이제는 leave me by. But you still in my mind, in my mind.
자, 아까 전에 도윤이가 강아지를 보고, 죄송합니다.
<laughs> 강아지 뭔 소리예요?
네, 아무것도, 강아지 보고 귀엽대요. 네.
맞아요. 강아지 개 귀엽죠. 개니까 개 귀엽죠.
언제까지야?
<laughs> 아니, 개니까 개가 귀엽다고 하니까 개가 귀엽다고 개 귀엽죠.
미스!
이거잖아요, 순대씨.
점프. 아이고, 점프 타이밍을 왜 그렇게 <laughs> 타이밍을 왜 그렇게 보면 나보다 못하네.
순대씨는 하지도 못하잖아요. 순대씨가 해볼래요?
저 옛날에 이거 하다가
이따가 시켜드리겠습니다, 순대씨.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못하는 건 맞네요.
아니에요. 저 이거 본테일 하다가 자꾸 본테일 하다가 광고가 연속으로 꼈는데 그 광고가 바로 하반으로,
여기서 또 죽었을걸요? 아니었네. 네, 여기서 죽었죠. 자, 막판이다. 이야, 라고 했는데요.
네, 죽었겠죠?
네, 당연하죠.
못하네.
못하죠? 못하죠? 점프 타이밍 못 맞추죠?
잘하는데요?
나보다 못하죠?
순대씨, 한 번밖에 안 맞았는데요, 이번에.
네?
지금은 한 번도 안 맞을걸요, 여러분. 자, 역시 잘해요.
역시 못해요.
고수분들이랑은 다르게. 그렇지만, 오케이. 또 해야 된다니.
한 발.
근데 샌즈, 계속 짬뽕 먹고 싶다고 하지 마세요, 순대씨. 진짜 꽃배기, 탕수육에다가 꽃배기 시켜줘요? 아, 진짜.
예.
짬뽕까지, 짜장면까지 해서 짬짜면 먹을 거예요.
예.
짬짜면 위에다가 단무지랑 탕수육이랑 탕수육 소스를 탕수육에 찍어가지고 해가지고, 여기도 말했네요.
예.
한 스테이지, <laughs> 그래가지고 시킬까요?
아니요.
말하면 시켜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먹고 안
슬라임 퀸이나 대마지 킹한테, 슬러시 퀸님이랑 대마지 킹님,
그 슬러시 킹님이
예, 어쨌든 네, 여러분,
한 발.
아, 짬뽕 얘기 좀 그만해요. 샌즈, 너는 내가 이길 수 없다. 그래, 샌즈 이길 수 있는 사람 있어요.
바로 우리 아빠입니다.
뭔 소리예요?
저희 아빠 그 공격으로, 거기 공격으로 없앨 수 있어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자, 따따따따,
네, 샌즈 팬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 또 전문이죠.
물론 샌즈 팬의 80%가
예. 자, 아씨, 이것도 못했네 이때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보는 내가 답답하는데요, 여러분. 어우, 이때 이랬었나? 오케이. 저건 맞아야 돼요. 아, 진짜 저것도 못하네, 나.
그러니까 못하다니까요, 당신.
<laughs> 순대씨, 시켜줄까요? 녹화 끝나면? 이때까지 휴대폰으로 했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갑자기 그 태블릿으로 해서 크기가 좀 작아졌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한 발.
네. 짬뽕 얘기 좀 <laughs> 작작해요, 순대씨.
왜 욕을 쓰세요?
저 6인 줄 몰라요. 아, 순대씨, 진짜. 이제 죽었네요. 계속 죽네. 그냥 엔딩. 엔딩을 그래서 뭐 어떻게 했는 거야?
아니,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연습 많이 할 거임이라고 했는데 연습 조금밖에 못했. 어쨌든
조금밖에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안 했는데요.
포켓 스나이퍼 보시죠.
아, 그거! 저.
아, 근데 여러분 포켓 스나이퍼까지 보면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다음에 제가 포켓 스나이퍼 한 개 올리고 그 다음에 본테일 샌즈 저거 한 개 올리고 그 다음에 만두의 첫 목소리 공개랑 브롤스타즈 첫 영상입니다까지는 못하네요. 어쨌든 일단 모아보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그러면 여러분 안녕, 만빵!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여러분.
네.